우리는 이 땅에 악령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우리는 성령의 권능 아니면은 내가 살 수도 없고 나의 모든 산업과 나의 모든 것을 응답으로 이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오직 성령 충만 놓고 기도하면서 딱 집중하는 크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오늘 또 이렇게 예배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모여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고 그 힘 가지고 또 한 주간 바로 여러분이 살 뿐 아니라 한 주간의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응답받는 이 기도의 이 축복의 이 모임 시간. 그래서 들어가는 메시지로 오늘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 받아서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바로 향유 한 나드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한 건 정도 되는데 이제 결혼 지참금으로서 딱 준비해서 가야 되는데 그것을 주님께 바치는 이런 헌신들은요, 마리아가 말씀 통하여서 또 자기 오라비 바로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아, 그리스도구나, 그 은혜를 받아서 이런 헌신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은혜를 받은 자가 그리스도에게 헌신합니다. 복음의 은혜 받은 사람이 복음에 헌신하게 돼 있고, 정말 복음의 귀중한 능력과 은혜를 체험해서 그 탐난 여러분 성도들이 우리 교회를 세우고 또 전도하고 선교하고 이렇게 후대 키우는 이런 일에 헌신하고 우리는 응답받아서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는 겁니다. 그런 축복들이 바로 우리에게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하죠. 오늘 성경에 마리아가 바로 그 그리스도를 체험하는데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쭉 묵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음에 막 평안과 기쁨이 올라오고 뭔가 구원의 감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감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나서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헌신이었습니다. 정말 복음의 은혜에 감사해서 여기에 우리가 쓰임받고 여기에 함께하게 된 것, 여기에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는 것이죠. 주님께 최고 사랑의 표현으로 값진 향유를 딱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 마리아의 이 헌신은 다른 헌신이 아니라 바로 복음을 위한 헌신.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마는 복음을 위한 완전한 헌신인데 어떤 헌신이냐? 자기가 모아놨던 그 향유를, 값비싼 향유를 바로 예수님 발에 부어서 머리털로 다 닦아주면서 하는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다른 표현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을 예비한다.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 지냄, 장사를 예비하는, 장례를 예비하는 그 가장 중요한 헌신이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그 죽음이 어떤 죽음이냐? 그렇죠. 그것을 제대로 아는 헌신이 마리아의 헌신이고 바로 우리의 헌신입니다. 여기에 우리 인생 자체가 가치가 있고 우리 인생 모든 걸 드리는 헌신이 바로 오늘 우리 함께 생각되어지고 또 한 주간 응답받는 축복으로 우리의 축복이 나타나겠습니다.
우리는 대속의 은혜로 응답받은 우리들이 마음껏 대속의 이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는 이 헌신에 응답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겁니다. 이 마리아의 이 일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이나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보면은 이 여인의 일이 복음 전도가 되어서 곳곳에 복음이 들어가서 있는 모든 천하 만민이 다 알도록 이 여인의 이야기를 써라. 여러분, 정말 우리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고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귀중한 작은 헌신인 것을 알고 응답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이 예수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한 마리아의 이 헌신은 결국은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시작의 아주 중요한 바로 신앙 고백이자 장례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가? 그 예루살렘 입성하는 그 시작 전에 바로 마리아가 죽음을 준비하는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어져서 결국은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오늘 제목입니다. 바로 우리는 바로 전도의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응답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정말 이 중요한 축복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 여러분 감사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이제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것을 이루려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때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환호하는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는 거예요. 이 호산나라 한 것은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의 왕이십니다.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정말 우리는 그 구원을 기다리고 구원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십니다. 그렇죠. 정말 다윗같이 이스라엘의 문제를 해결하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제 한마디로 그리스도입니다. 만주의 주님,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맞이하는 겁니다. 오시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이 땅에 진리, 공의를 베푸시고, 그렇죠. 그리고 이 땅에 구원을 베푸시는 그 일을 위해서 겸손히 바로 자기의 모든 것도 내어놓는 이 겸손한 아주 중요한 그 길을 가는 주님이 오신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 번에, 이 번에 보면은 때가 되었습니다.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됐다. 자기 자신이 이제는 하나님의 미래에 대해서 죽음으로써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바로 살아나는 생명의 열매를 얻도록 하는 부활의 첫 바로 열매, 그렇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바로 생명 얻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생명의 축복을 누리는 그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사람들이 왜 죽음 속에 있습니까? 왜 하나님 떠남 속에 있습니까? 바로 이것은 죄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죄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러 가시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죽음 통해서 바로 우리 모든 사람은 살아나는 이 축복이, 그래서 이 땅에 와서 자, 우리가 살아날 수 있도록 죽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죽으면서까지도 본인의 이야기자 앞으로 이 그리스도를 알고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내려놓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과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 구원받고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 이 십자가의 은혜 통하여서 그들이 영적 저주에서 빠져나오게 할까? 어떻게 하면 선교하고 어떻게 하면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은혜 받고 예배할까? 이런 생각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는 인생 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사람이 나를 섬기면 저를 귀히 여기리라. 이것을 놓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인 겁니다. 그래서 주님 한번 보십시오. 그죠? 자, 가는데 어떻습니까? 자, 얼마나 괴롭습니까? 이 다음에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나타났습니까? 될수 이 잔을 좀 피하게 하옵소서. 이 길이 너무 가는 길이 괴롭습니다. 될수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도 그 마음인 거예요. 그러나 이 길을 가는 것이 괴롭지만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렇죠. 그때 이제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겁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정도가 아니라 이미 영광 받을 거로 앞으로 계속 영광 받게 되는 거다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그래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렇죠. 이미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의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정말 인자가 왜 들려야 합니까? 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다. 바로 구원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을 함께 정말 예수님의 고난주간에 최고의 축복의 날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큰 두 번째로 왜 인자가 들려야 합니까?
거기에 대한 답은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렇죠. 여기에 우리의 헌신과 여기에 관심과 여기에 풍성한 누림과 여기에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렇죠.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이끌겠노라. 그렇죠. 결국은 바로 이겁니다. 이제 세상에 대한 심판, 이 사단에 대한 심판, 세상 임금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들리면서 믿는 사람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세상 임금이 쫓겨나는 거예요. 교회라 한 건 바로 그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현장의 인생 개인이 사단에서 벗어나고, 다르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뭐겠습니까? 사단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쫓겨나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인 돼서 쫓겨나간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움켜쥐고 있는 사단의 권세를 쫓아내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에 여러분이 사단이 쫓겨나가 버려요. 주인이 바뀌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축복 속에 딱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 만큼 여러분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바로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바로 사단의 이 권세가 다 쫓겨나가는 거, 임금 노릇하는 것이 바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은 뭡니까? 삼십이 절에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사단에게서 벗어나서 예수님께로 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 축복, 이것 때문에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인자가 바로 땅에서 들려야 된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아니, 예수님이 들려서 죽으시는데 그 어떻게 예수님께로 옵니까? 바로 이 대속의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완전 우리의 인생의 운명을 바꾸는 시간들이죠. 그래서 나를 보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나를 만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내게로 오는 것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요. 바로 믿는 자는 어두움에 더 이상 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빛이 있을 때 그때 당시에 다 믿으면 빛의 아들이 되겠다. 이제는 빛 대신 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빛의 자녀로서 빛이 임하여서 영원한 생명의 빛, 참빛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러 왔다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왜 심판을 받습니까? 죄 때문에 심판받아서 저주와 재앙으로, 그것도 영원한 지옥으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죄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는데 바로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을 심판해서 완전히 어디입니까? 지옥으로 떨어뜨리고 멸망으로 떨어뜨리고 저주 가운데 사단 속에 놔두지 않고 놔두를 하지 않고 바로 구원하시려고 우리 인생의 모든 멸망에 거기에서 건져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고난 주간에는 대속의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가지고 진짜 힘을 가지고 살아요. 빛 가운데 살아가고 의 가운데 살아가고 진짜 생명의 그 평안과 안식 가운데 살아가고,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이것 때문에 들려야 하리라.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시려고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대속의 제물이 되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습니다. 마무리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번 주간에 그 증인되는 이 축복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 이미 내게 성취되었구나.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미 바로 희생 어린 양으로서 내 인생의 이 축복이 완전히 회복되었구나. 그리고 결국은 그 십자가의 은혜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이구나. 이것을 놓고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나귀 타고 오셨는데 그게 바로 성취의 현장이구나. 오늘 여러분이 함께 묵상하면서 야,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내가 완전한 축복을 누리고 있구나. 그렇죠. 여호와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찬양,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찬양이 막 나오는 이 은혜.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최고의 찬양하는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염려도 사라지고 불안도 사라지고 오직 임마누엘의 감사와 평안만 넘치는 한 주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